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2025년 5월 30일 금요일 우리 인생의 새날을 이 새벽에 선물로 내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생명을 연장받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오늘 새 하루가 여러분에게, 저에게, 우리 모든 가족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과 우리 가정의 생업의 현장에, 학업의 현장에, 우리 교회에, 우리나라에 참 좋은 날이 되어지도록, 참 좋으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날이 되어지도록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천국으로 구원해 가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선물 받는 새날, 이 첫 순간 새벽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진실한 예배로, 겸손한 예배로 하나님의 참 좋으신 뜻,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그 말씀에 우리를 맡기며 기꺼이 말씀에 순복하며 나아갈 때 참 좋으신 하나님의 역사가 은혜롭게, 지혜롭게 축복으로 우리 삶 속에 다 오늘도 이루어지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약속의 말씀, 은혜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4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1절부터 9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아멘. 참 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놀랍도록 현실적인 말씀이기도 하고요. 우리 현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참 귀한 하나님의 뜻을 실제로 이루어가며 누리며 살 수 있는지 오늘 빌립보서 4장 말씀이 정말 소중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여러분과 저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천국 백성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여기 오늘 3절 마지막 부분 가서 보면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자, 생명책, Book of Life, 생명책, 천국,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친히 그 이름들을 기록해 놓으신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 구원받은 성도들, 예수님의 몸을 이룬 우리 예수님의 지체들, 그 이름들 한 명 한 명이 빠짐없이 기록되어져 있는 생명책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숨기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인류 앞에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다. 오늘 빌립보서 4장 성경은 분명히 기억하라고, 날마다 기억하며 살라고 알려주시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제가 왜 오늘 빌립보서 4장 말씀이 놀랍도록 현실적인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설교를 시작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는 우리 하나님 백성들 중에는 때때로 우리 현실, 실제 가정의 현실, 또 실제 교회의 현실, 실제 생업의 현장의 현실, 이 현실 속에서 때로는 마음을 같이 하지 못하고 갈등하고 다투는 우리 그러한 일들도, 그러한 관계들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정말 현실적인 얘기 아닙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회 참 좋은 교회거든요. 신실한 교회예요. 착한 교회예요. 전도와 선교에 예수님의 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천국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사도를 돕는 일에 다른 어떤 교회보다도 앞장서고 최선을 다하고 있던 참 신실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빌립보 교회 안에도, 자, 오늘 1절 2절 말씀 가서 보면 바울이 지금 무엇을 권면하고 있냐면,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laughs> 지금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전체에 보내는 주님의 마음을 담은 서신인데, 그 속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 가운데 유독 두 사람을 콕 찍어서 유오디게요, 순두게요, 성도인, 하나님 백성인 유오디아여, 순두게요, 같은 마음을 품으세요. 서로 다투지 마세요. 서로 갈등하지 마세요. 서로 싸우지 마세요. 지금 그렇게 콕 이름을 찍어서 사도 바울이 권면을 할 정도면 이 유오디아란 또 순두게란 빌립보 교회 어찌 보면 핵심적인 그 일꾼들, 성도들, 그 두 사람이 대단히 갈등하고 뭐라고 할까요? <laughs> 서로 아주 팔을 이루어서 으르렁거리고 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오죽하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싸우지 말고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콕 찍어서 이 성경 가운데까지 지금 권면을 아주 올곧게 해야만 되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현실적인, 그래요. 교회마다 또 가정마다 이렇게 마음이 안 맞아서 같은 마음을 바울이 품으라고 주님의 권위를 가지고 권면, 지도하는 것을 보면 참 마음을 같이 하지 못하는 우리 그러한 문제가 교회마다 다 있고 가정마다 다 있다는 것을, 이 현실적인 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 가운데 또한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러한 그 우리를 힘들게 하고 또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또 우리를 괴롭게 하는, 또 우리를 안타깝게 하는 그런 현실이 교회 안에 항상 있고 또 가정들 안에도 항상 있지만, 그러나 오늘 빌립보서 4장 말씀에 보면 정말 귀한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축복이 이 강조가 되어지고 있는데요. 두 번에 걸쳐서 오늘 빌립보 4장 말씀 속에서 사도 바울이 강조한 부분인데, 바로 우리 성령님께서 강조하신 거죠. 이 축복을, 이 은혜를 강조하신 건데요. 자, 오늘 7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평강, 평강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 하나님의 평강, 어떠한 현실과 어떠한 상황과 어떤 형편과 처지에 우리가 빠진다 할지라도 평안할 수 있는, 평안을 잃지 않을 수 있는 이 능력이 하나님의 평강이에요. 자, 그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항상 지켜주시는, 비록 이 참 혼란스럽고 안타깝고 괴로운 현실이지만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사회 속은 말할 나위도 없이 그러한 현실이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 백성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지는 하나님 백성들, 그 마음과 생각이 항상 평안할 수 있는 이 하나님 평강의 능력, 우리가 누릴 수 있다고. 자, 오늘 빌립보 4장이 강조를 해주고 있고요. 이 평강은 한 번 더 강조됩니다. 오늘 9절이죠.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아멘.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오늘 빌립보서 4장 주시는 말씀 우리가 행하면, 자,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그래요. 어떤 현실 속에서도 평안을 잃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의 평강의 능력, 우리가 오늘 말씀을 행할 때 순복하며 청종 듣고 우리 따를 때 누릴 수 있다고.
오늘 빌립보서 4장 성경은 우리 가운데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평안하십니까? 어떤 현실 속에서도 마음과 생각이, 우리 삶이 평안을, 하나님이 이토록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평강을 여러분 누리고 있습니까? 평안하십니까? 자, 여러분, 우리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무엇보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몸을 이루고 있는 교회, 우리 지체들로서 이 평안, 하나님의 평강, 우리가 악한 마귀에게 빼앗기지 아니하고 또 우리 스스로의 교만과 우리 스스로의 이기심과 혈기와 정욕에 빼앗기지 않으려면, 그리고 이 평안을 어떻게든 빼앗아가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이 악한 세상, 우리 삶의 현실에 빼앗기지 않으려면, 우리 자, 오늘 두 가지를 말씀하세요. 하나는 기뻐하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기뻐하고 감사하라. 다 기역으로 시작해요. 기뻐하고 감사하라. 그러면 어떤 형편과 처지, 어떤 문제, 어떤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평강을, 평안을 우리 마음과 생각이, 감정과 실제 삶이 빼앗기지 않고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먼저는 우리 오늘 4절 말씀 가서 보실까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자, 바울은 기뻐하라고 계속 빌립보서 1장부터 본인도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이지만 그러나 1장부터 시작하여 계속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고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다시 4절 볼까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laughs> 여러분, 기뻐하고 계십니까? 어제 하루 사시면서 얼마나 기뻐하셨습니까? 기뻐하기는커녕 기쁨을 다 그냥 마귀에게, 세상에게, 또 내 이 교만과 내 정욕, 혈기 뺏긴 거 아닙니까? 항상 기뻐하라. 또 기뻐하라. 자, 성경은 곳곳에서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계시는 거죠.
자, 우리가 이렇게 기뻐할 수 있으면, 또 기뻐해야 되면 제일 중요한 비결이 무엇이냐, 힌트가 무엇이냐, 주 안에서. 빌립보서는 계속하여 주 안에서를 강조합니다. 우리가 근데 깨달으라는 거예요. 4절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냥 무조건 맹목적으로 항상 기뻐하라가 아니에요. 주 안에서. 여러분과 저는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하나님 백성들은 주님 안에 있는 자들이기에, 주님 안에 있기에 항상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주님 안에 있으니까. 우리는 마귀 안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문제 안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 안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두움 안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기뻐하지 못하게 만드는, 우리를 괴롭히는 그러한 현실 안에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과 저는 주 안에 있다고, 주님 안에 있다고 분명히 성경은 곳곳에서 우리 가운데 확신을 주고 있어요. 깨달으라는 거죠. 주님 안에 있어요. 주님 안에 있기에 항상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고, 이 기쁨, 주님 안에 있는 기쁨의 능력을 누리라고 우리 가운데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하루, 자, 내가 무엇을 기뻐해야 되겠습니까? 비록 짜증이 나오는 일들이 있고 비록 한숨밖에는 나오지 않는 그러한 일들 속에 우리는 현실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한 문제 중에도, 짜증나고 한숨 나오는 문제 중에도 오늘 하루 내가 이것만큼은 기뻐하겠습니다. 이것만큼은 기뻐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내가 주님 안에 있음을 믿으면서 기뻐해야 될 한 가지, 하나씩 우리 해보십시다. 이것만큼은 내가 비록 짜증이 나고 또 비록 한숨이 나오지만 이것만큼은 기뻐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기도하시면서 새벽 예배 중에 잘 여러분 생각해보고 결심해 보시기를 바라고, 또한 여러분 감사할 때 우리는 평강을 잃지 않게 되어져요. 어떤 현실 중에도 감사할 때 평강을 잃지 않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 오늘 4절 말씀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모든 지각에 뛰어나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이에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감사해요. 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감사가 곧 기도라는 것일 수도 있어요. 감사하는 그 자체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세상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의 삶을 지키시리라 약속하고 계신 거죠. 감사. 자, 여러분 오늘 우리 현실은 원망이 나오는 현실이에요. 염려가 되어지는 현실이에요. 그리고 그냥 걱정이 되고 짜증이 나는 현실이지만, 자, 오늘 염려 중에도 또 이 원망이 나오는 중에도 이것만큼은 내가 오늘 감사하리라. 이것만큼은 감사하리라. 자, 오늘 기뻐할 것 한 가지, 감사할 것 한 가지, 하나씩부터 우리 해보십시다. 하나씩, 한 번씩이라도 차곡차곡 하루하루 쌓여가다 보면 여러분과 저의 정신이, 우리의 몸이 기쁨을 기억하고 감사를 기억하면서 주님 안에 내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한 번 더 기뻐하게 되고 한 번 더 감사하게 되어지면서 놀라운 우리 정신의 변화가, 마음의 변화가, 몸의 변화가, 생활의 변화가, 관계의 변화가 실제로 주님 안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아름답게 이루어져 갈 줄로 믿습니다. 어떤 현실을 만나도 평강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모든 어두움과 모든 이 악한 공격과 또 모든 안타까운 현실도 다 돌파해 나아갈 수 있는 기쁨으로, 감사로 주님 안에서 천국 백성답게 돌파해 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하루하루가 되어지고 우리의 평생이 되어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자, 오늘 내가 무엇을 기뻐해야 될까? 무엇을 감사해야 될까? 특별히 짜증나고 한숨나고 염려되고 원망이 나오는 문제 중에 이거는 기뻐하리라, 이것은 감사하리라, 주님 안에 내가 있다 확신하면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저, 우리 모든 가족들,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제 이 예배가 마쳐지면 우리는 현실 속으로 나아갑니다. 가정의 현실, 교회의 현실, 생업의 현실, 학업의 현실, 이 사회의 현실 속에 우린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악한 마귀는 호시탐탐 우리 마음에, 우리 생각에, 우리 감정에 틈타서, 우리 관계에 틈타고 우리 삶의 현실 속에 틈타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박살내려고, 기쁨을 빼앗아가고 감사를 빼앗아가려고, 지옥을 맛보게 하려고 온갖 공격과 유혹을 해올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주님 안에 있음을 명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린 주님 안에 있기에 어떤 문제도, 어떤 공격도, 어떤 어두움도, 어떤 마귀 역사도 결코 우리를 건드릴 수 없음을, 뚫고 들어올 수 없음을 주님 안에 있기에 우리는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 비록 짜증나고 한숨 나오고 염려되고 원망 나오는 여러 현실이 있지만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감사할 수 있는, 하나씩 더 기뻐하고 하나씩 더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오늘 말씀으로 충만, 성령으로 충만, 예수님의 안에 있음으로 이 확신으로 충만하여 다 이기는 우리 모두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놀라운 삶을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의 연약한 몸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예수님 안수하셔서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우리의 상한 마음도 예수님 다 어루만져 주셔서 평강으로, 기쁨으로, 감사로 우리의 마음을, 정신을 가득 채워주시고 하나님 우리 형편과 처지 아시오니 가정을, 생업을, 학업을, 또 교회를, 우리 나라를 하나님 맞춤형의 은혜로 오늘도 채워주셔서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나아가도록 이끄실 줄 믿사오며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개인적으로 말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면서 삶의 현장에 나아가 승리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 우리는 있습니다.